역사한다. 잠잘 때 역사예요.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그렇게 말해요. 덧뿌리고 갔더니. 여러분 농사를 져봤는지 모르겠어요. 예, 모내기를 하기 전에 모판에서 그 피를 뽑아냅니다. 풀을 뽑아냅니다. 몇 번이고 뽑아냅니다. 그리고 모내기를 합니다. 근데 모내기를 했는데 몇 번이고 뽑아내고 모내기를 했는데도 그래도 거기 피가 생기는 거예요. 생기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모든 것을 추려내고 추려내고 추려냈다고 해도 사단이 와서 뿌리고 가는데 어느 때? 잠잘 때, 잠잘 때, 믿음의 잠을 잘 때 그런 역사가 일어나요. 기도의 잠을 잘 때 그런 역사가 일어나요. 사명의 잠을 잘 때 그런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는 예, 정말로 어, 잠자면 안 되겠다. 어? 예, 요즘은 잘 모르겠어요. 옛날에는요, 꼭 이렇게 뭐야, 구역 예배도 여름이 덥다고 쉬고 겨울에 춥다고 쉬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한 번도 쉰 적이 없습니다. 쉬면 안 돼요. 마귀에게 별미를, 빌미를 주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사사기 십육 장 십구 절을 보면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이 기생 들릴라의 무릎을 베고 잠자다가 머리가 다 깎이게 되지요. 그래서 힘의 원천인 머리 일곱 가닥을 잘라버리니까 힘을 다 잊어버리고 결국은 이제 그들에게 체포가 되고 그들에게 눈이 빠지고 그 물 맷돌을 돌리다가 그만 자살해버리고 많은 그런 비참한 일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사로 세울 때는 그냥 세운 게 아닙니다. 저는 오늘날 이렇게 보면서 한국교회의 삼분의 일이 지금 기독신자가 떨어졌다고 그래요. 왜 떨어졌을까요? 코로나라고 하는 것 때문에 잠자다가 떨어졌어요. 마귀들이요, 마귀들이 회의를 하게 됐어요. 야, 이거 자꾸 예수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이게 한 마귀가 손을 번쩍 들면서 그들에게 염병을 내리면, 염병을 내리면 그들이 그래 이제 못할 겁니다. 그러니까 한 마귀가 손을 들고 안 됩니다. 그들은 병들면 더 어, 부르짖어 기도하고 더 나갑니다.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한 마귀가 손을 들면 그러면 물질을 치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안 된다. 사방에서 막 된다 안 된다 떠들고 있는데 어떤 늙은 마귀 하나가 손을 번쩍 들더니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이게 차차 하라고 하세요. 예? 차차 하라고 하세요. 어? 좀 있다 하라고 하세요. 어? 차차. 어? 그러니까 어, 가만히들 보더니 맞다. 차차. 기도하라고 해라. 그런데 차차 하라고 하라. 어? 그러니까 그렇게 잠재우니까 잠자는 거예요. 잠자는 사이에 예, 이렇게 무서운 일이 일어나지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사도행전 이십 장 구 절에 보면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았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을 길게 할 때 졸음을 이기지 못해서 삼 층에서 떨어져서 죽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죽었다. 여러분, 말씀을 듣는데 저는 지금까지 솔직히 고백해서 설교 듣다가 졸은 적이 없어요. 정말입니다. 왜 졸립니까? 관심이 없는 거예요. 에? 창에 걸터 앉았다고 하는 것은 관심이 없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 말씀에 관심이 있어야 돼요. 아무리 여러분이 직장을 다니고 아무리 바빠도요, 하루에 성경 두세 장은 읽어야 돼요. 계시록 일 장에 이 말씀을 읽는 자, 이 말씀을 듣는 자, 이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성경은요, 하나님의 편지예요. 우리에게 말씀을 편지로 써서 보낸 거예요. 자, 저는 이런 얘기를 해요. 성경은요, 어, 여러분이 어떤 물건을 샀어요. 예를 들어서 뭐 선풍기 하나를 샀어요. 그러면 딱 박스를 열면 맨 위에 올려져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사용 설명서. 이해가 되면 아멘. 이해가 되면 아멘. 듣는지 안 듣는지 난 모르겠어 지금. 예? 중요해요. 예? 예. 마찬가지로 성경은 인생의 설명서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성경을 읽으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복을 받는 건지 나와 있다는 거지요. 이 성경을 멀리할 수 없어요. 말씀을 들을 때 귀를 쭈꾸 세우고 들어야 된다. 내가 늘 그래요. 성경은 귀로만, 말씀은 귀로만 듣는 게 아니다. 눈으로 듣는다 그래요. 눈을 마주치고 뚫어지게 보면서 그 말씀을 듣는 거예요.
말씀에 잠을 자면 이제 사탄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 틈을 타고 역사한다. 이렇게 보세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보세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인데 그들도 바로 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어, 갔는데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려고 가셨는데 그들이 졸았어요. 그러니까 와서 야, 일어나 기도해라. 내가 고민이 된다. 뭐 때문에? 십자가를 져야 된다는 문제 때문에 고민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너희는 기도해라. 시험에 들거든 기도해라. 그렇게 안 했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그러니까 평상시 기도해야 된단 말이에요. 어려움이 온 뒤에 기도하는 게 아니고 평상시 기도해야 된다. 전 그렇게 봐요. 이렇게 교회 목회 생활을 하면서 보니까 평상시 기도하던 사람은요, 좀 어려움이 와도 기도가 잘 돼요. 근데 진짜 평상시 기도하지 않다가 갑자기 어려움이 와서 기도하려고 하면은요, 기도줄이 잡히질 않아요. 그리고 기도가 되지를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평상시 기도줄 잡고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봐요. 그래서 시험에 들거든 기도하라, 이게 아니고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시험에 들기 전에 기도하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내가 정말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디모데전서 오 장 육 절에 뭐라고 했어요? 향락을 좋아하는 사람은 죽은 것이다 이랬어요. 세상 것 좋아하고 향락 좋아하고 어? 어, 스포츠 또 연속극 이런 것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영이 죽은 거예요. 육은 살아서 말은 해. 눈은 떠져 움직여. 그런데 영이 죽는 거예요. 영이 죽는 거예요. 영이 죽... 여러분, 제가요 목회할 때 보면 꼭 주일학교가 우리는 오전 아홉 시에 주일학교를 했어요. 근데 텔레비전에서요 그 시간에 꼭 만화를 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거기에 빠져가지고 교회를 못 나와요. 세상이 그렇게 사단이 역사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텔레비전도 꼭 보고 싶은 게 있어요. 아주 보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저도요 뉴스는 꼭 봅니다. 예, 세상 돌아가는 걸 알아야지요. 그래서 뉴스는 봅니다. 다른 것은 제가 잘 안 봅니다. 중요한 것은요, 세상 향락에 이제 치우치면 안 된다. 그것이 잠자는 거예요. 믿음에 잠을 자는 거예요. 기도에 잠을 자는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사 절서부터 팔 절까지 보면 지금은 깰 때다 그랬어요. 지금은 깰 때다. 눈 크게 뜨고 봐야 돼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뭐라고 한 줄 아세요? 근신하라, 깨어라. 어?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다. 여러분, 이 사단은요, 인류의 최초 인간인 아담과 하와를 쓰러뜨린 사람이에요. 이 사단은요, 금식하며 기도하는 예수님에게도 가서 시험을 걸은 거예요. 쓰러뜨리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단은 여러분과 내게 지금도 공격해요. 어떻게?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다고 그랬어요. 삼킬 자를 찾고 있다. 입을 딱 벌리고 찾고 있다는 거예요. 잠잡은 잡아먹으려고. 이게 내가 늘 그래요. 사단에게 입을 벌린 그 사단에게 잡혀먹지 않으려면 내가 사단을 잡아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 잡혀먹지 않으려면 내가 더 강해져야 된다는 거야. 강해져야 된다. 여러분, 그냥 습관적으로 예수 믿어가지고 사단의 밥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이단들이요, 전도하는데 예수 안 믿는 사람한테 가서 전도 안 해요. 예수 믿는 사람한테 와서 전도해요. 그래 넘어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심지어는요, 저한테도 와서 전도해요. 어? 목사한테도요, 어? 교회에다가 피, 뭐야, 편지 써서 편지 꽂이에다가 이렇게 꽂아놓고요. 어? 그리고 진짜는 뭐, 어, 누구라고 이래가면서 해놔요. 우리는 자다가 일어날 때가 됐습니다. 이제 여러분 잠에서 깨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어느 때 사탄이 역사하느냐? 믿음이 약해질 때. 우리 한번 따라서 해봐요. 약해질 때. 약해질 때. 참 그게 너무 소중해. 응? 처음에는 우리가 은혜 받고 얼마나 뛰고 막 그랬어요. 그런데 충청도 말로 이식이 장식이란 말 들어봤어요? 난 고향이 공주기 때문에, 예? 충청도예요. 그래서 이식이 장식이라 그것은 습관대로 그냥 안다 그 말이거든요. 이래가지고 약해지는 거야. 아담과 하와를 보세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너 선악을 알게 하는 과실을 따먹으면 정령 죽는다 이랬어요. 그런데 에, 에, 성경을 보면은요, 성경을 보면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는 정령 죽는다 그랬는데 창세기 삼 장 일 절서부터 오 절까지 보면 사단이 와서 그렇게 물어요. 야, 동산에 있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고 하더냐? 그러니까 하는 말이 먹지 말라고 하더냐?
유도하는 거예요. 그때 아, 하와가 하는 말이 아니야, 다 먹는데 선하게 알게 하는 실과는 먹지 말래. 먹으면 죽을까 두려워, 무서워. 예, 죽는다 그랬는데 죽을까 하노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약해진 거예요, 믿음이. 이래도 괜찮을 거다 그런 거야. 그게 사단, 사단이 야, 이 바보야, 그게 아니야. 그 따먹으면 네가 하나님같이 눈이 밝아져. 이래가지고 하와가 넘어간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약할 때 사단이 시험을 걸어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오늘 그랬잖아요. 믿음을 굳게 하여, 어, 어, 굳게, 굳건하게 하여 그 대적을, 그를 대적하라 그랬. 이제 믿음이 굳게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베드로 같은 사람 보세요. 아, 예수님이 물 위에 걸어와요. 주여, 나도 걸어가게 하소서. 이게 너 뛰어내려 걸어와라. 배에서 벌쩍 물에 떠내렸지만 빠지지 않았어요. 가다가 그만 앞에서 오는 파도를 보고 겁을 내니까 그냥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 약해지면 안 돼요. 어? 믿음 약해지면 안 돼요. 우리는 믿음으로 살고 있어요. 말씀을 믿고 기도하면 응답 주신다는 것을 믿고 있어요. 우리가 이 사명이 약해지면 삼손 같은 사람 봐요. 세상 향락에 빠져가지고 들릴라에 빠져가지고 믿음이 약해지니까, 사명이 약해지니까 넘어간 거예요. 권사님, 집사님, 여러분 받은 사명 이거 약해지면 무너집니다. 무너집니다. 사명 약해지면 무너져요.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다는 이 중요한 사실을 여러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예레미야 오 장 삼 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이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한다 그랬어요. 무슨 말이에요? 요새 뭐 코로나 시대 뭐 교회가 다 그런데 뭐 이렇게 넘어가요.
아닙니다. 우리는 그럴 때일수록 일어나야 돼요. 믿음을 굳게 해야 돼요. 믿음을 굳게 해야 돼요. 그래서 마귀를 대적해야 이길 수 있어요. 오늘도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오늘도 하루 동안 생활하면서 마귀가 여러분의 믿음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이 약해졌을 때 마귀는 틀림없이 시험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약해지면 안 돼요. 절대로 믿음이 약해지면 안 돼요. 모든 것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느 때 사탄이 역사하느냐? 회개하지 않을 때 사탄이 역사합니다. 회개가 뭐냐? 아주 쉬워요. 회개가 뭐냐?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내가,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게 회개요. 근데 이 말 한마디 하기가 그렇게 힘든가 봐. 다 남의 탓으로 돌리고 자기가 잘못한 것을 인정하지를 않아. 기도하지 않은 거 회개해야 됩니다. 잘못한 거예요. 성도가요, 물질 관리도 잘해야 돼요. 그것도 자기 세상 향락 즐기고 세상 마음으로 자기 마음으로 이렇게 에? 쓰고 한 거, 이거 회개해야 돼요. 응? 잠언서 삼 장 일 절서부터 십 절까지 해보면 거기 다 나와요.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즙틀에 포도즙이 넘치리라. 내게 물질이 들어오면 이 물질을 어떻게 써야 잘 쓰는 건가? 잘못 쓴 거 회개해야 됩니다. 이게 참 중요해요. 회개해야 됩니다. 먼저 너희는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게 먼저 쓸 곳이 있고 나중 쓸 곳이 있어요. 저는 가만히 보면 하나님 앞에 헌금한 것밖에 남는 게 없더라고요. 지나가 보면 다 그대로 쓰고 남는 거 없어요. 제 개인적인 욕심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헌금했다고 해서 내가 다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 재물 없는 제사가 어디 있겠어요? 우리는 물질 관리를 참 잘해야 돼요. 이성 관리를 잘해야 돼요. 그거 회개해야 됩니다. 그거 회개해야 됩니다. 성자도요, 성인 군자도요, 다른 건 다 이해하고 용서하는데 성에 대한 것만은 용서가 안 되는 거야.
성에 대한 것만은 절대로 용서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성관리 잘해야 돼요. 현행범에 끌려가지는 않아도 성경은 그랬어요. 마음의 음욕을 품으면 이미 간음했다 그랬어요. 마음 자체가. 저는 이 호텔에서 많이 자는데 들어갈 때 아예 목사라고 밝혀요. 전 목사입니다. 조용한 방 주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내가 목사라고 밝혀놓고 목사가 호텔에서 엉뚱한 짓거리 하면 되겠어요? 삼가 조심하는 거지요. 이 저는 이렇게 호텔에 있으면서 밥 먹으러 나오는 시간 외에는 나오질 않아요. 어떤 사람이 그랬더라고. 목사님 그렇게 부흥회 다니시는데 한가운데 웃고 아이고 여행은 실컷 하셨겠어요. 여러분, 내가 복음 전하러 왔지 여행하러 온 거 아니에요. 음, 전 가 지역에 가도요 어디가 뭐가 있는지 몰라요. 정해진 호텔에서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거 외에는 움직이지를 않아요. 사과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됩니다. 이 그래서 계시록 이 장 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찾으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면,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계시록에서 촛대는 교회를 의미합니다마는 그러나 저는 축복을 의미한다고 그래요. 축복을 의미한다고 그래요. 여러분, 돈도요 잘 써야 돼요. 정말 잘 써야 돼요. 하나님 기뻐하는 곳에, 하나님 기뻐하는 곳에 써야 돼요. 이게 얼마나 참 귀한 말씀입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돼요. 물질 관리 잘못한 거, 이성 관리 잘못한 거 하나님 앞에 먼저 우리가 회개하고, 또 하나 회개할 게 중요한 게 있어요. 시간 관리 잘못한 거. 하루 이십사 시간 내 거라고 내 맘대로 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 생명을 유지해 주시고 내 생명을 살려서 지금 이십사 시간을 쓰는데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씁니까? 이단 여호와 증인 같은 애들은요, 사람들은요, 시간에 십일조를 해요. 시간에 십일조. 그래서 시간에 십일조를 해서 깨어라 파수대 그거 팔려 댕겨요. 근데 우리는 시간에 십일조 합니까?
이십사 시간이면 십일조면 몇 시간이에요? 두 시간 사십 분? 두 시간 사십 분 내서 기도합니까? 두 시간 사십 분 내서 성경 읽습니까? 두 시간 사십 분 내서 전도합니까? 우리 생각해봐요. 정말 우리는 시간 잘못 쓴 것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됩니다. 여러분, 주님이 언제 오십니까? 계시록 삼 장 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리니. 도적같이 이르리니. 주님이 오실 날도 도적같이, 도적이 예고 없이 오는 거예요. 내게 축복도 예고 없이 오지만 화도 예고 없이 오고 시험도 예고 없이 오고, 그래서 우리가 정신 차리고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지요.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 예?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오늘 정신 차리고 나가야 돼요. 아침에 기도하고 정신 바짝 차리고 사단을 경계하고 물리쳐야 사는 거예요. 시간 없어서 다 얘기 못합니다만은 하나님께서는요, 재앙을 내리기 전에 회개할 기회를 먼저 주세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과일을 따먹고 어? 벌거벗은 것을 생각하고 나무 잎으로 예, 옷을 만들어 입고 그리고 숨어 있을 때 하나님이 찾아가셨어요. 그들을 심판하려고 찾아간 게 아니에요. 아담아, 아담아 불러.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아담이 대답을 하니까 내가 왜 여기 있냐? 그러면 아이고, 이 사단한테 속아가지고 내가 이 과일을 먹고 이렇게 됐습니다. 주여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했으면 살았을 거예요. 근데 뭐라고 했어요? 당신이 지어준 여자 때문이라고. 결국은 하나님 원망한 거예요. 일은 자기가 저질러 놓고 왜 하나님 원망합니까? 우리들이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물어볼 것 없이 그들 징계해요. 남자는 땀을 내야 먹고 살고, 여자는 해산하는 수고, 뱀은 흙 겨댕기고 흙이나 먹고 살고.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도행전 오 장에 잘 알잖아요. 땅을 팔아서 하나님 앞에 바치기로 약속을 했다가 집에 들어가서 탐심이 생기니까 얼마 감춰놓고 가져갔는데 땅 판 돈이 이것뿐이냐? 이게 뭐예요? 회개할 시간을 주는 거야. 맞아요. 내가 어리석게 얼마를 두고 이랬으면 되는데 맞아요. 이겁니다. 그 이게 뭐라 했어요? 내가 왜 나를 속여? 이렇게 안 했어요. 내가 왜 성령을 속이느냐? 이게 중요한 회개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어떠면 하나님이 이 새벽 여러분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는지도 모르겠어요. 음? 노아 시대도 회개할 기회를 주고요. 회개할 기회가 왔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씻음받고 그리고 나갈 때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깨끗한 물에는요, 여러분, 깨끗한 물에 노는 고기가 있고 흙물에 노는 고기가 있어요. 여러분이 회개하고 심령이 깨끗해지면 사단이 달라들지 못해요. 오늘 하루 여러분 삶을 살면서 사단이 역사할 때를 분명히 인지하고 사단을 물리치고 대적하고 이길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